이 배는 미쳤어요. 감사합니다. 왔다블? 쌍별이다! 대박 대박!
언니, 언니, 오늘 점심 뭐 먹을래요?
나 요즘 쭈꾸미 낚시 많이 가서 완전 배고프잖아. 떡볶이 어때?
아, 어제 먹었는데 떡볶이는 좀.
그럼 삼겹살이지. 완전 든든하겠다.
아, 언니, 우리 돈 없잖아요. 무슨 삼겹살이에요.
에이, 삼겹살 살찐다 살쪄. 그냥 쫄면 같은 거 어때?
아, 언니, 그냥 이거 다 드세요.
아, 안 되겠다. 맛집 가야겠다.
아니, 언니, 이러다 말고 어디 가요, 갑자기?
내가 기가 막힌 데를 아는데 거기가 쭈꾸미도 잡을 수 있는데 맛집이라더라. 찾지 마라. 오늘은 루피호를 타러 왔습니다. 배 타러 왔거든요. 근데 여기 배가 엄청 많아요. 대천에 저쪽이 공사 중이라고 이쪽으로 몰렸다고 합니다. 오늘 탈 배는 선상 맛집이라고 불리는 대천의 루피호입니다. 오늘 팀 루피호 분들 동출 배 얻어 탄 거여가지고 다들 팀복을 입고 계시고 혼자 다른 거 입고 계시는 분 있고, 오늘 동출은 무려 3만 유튜버이신 레드식스님과 함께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헬다람님. 오늘 원래 안 오려고 했는데 헬다람님 오신다고 해서 일부러 왔어요. 특별히 다람님 보러 이렇게 왔습니다.
<laughs> 왔다블?
더블
<laughs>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저랑 친구도 이방인 룩 하고 왔습니다. 오늘 제가 낚시할 자리인데 여기 세팅이 어마어마합니다. 이렇게 에기 꽂을 수 있는 것도 자리에 있고 카운터기도 자리에 이렇게 비치가 돼 있네요. 쭈꾸럼틀도 이렇게 해서 밑에 어장으로 이어지도록 돼 있습니다. 첫 시작은 저녁이라 축광이 잘 되는 에기가 반응이 좋을 것 같다고 합니다. 악토 77 고추장 에기고 봉돌은 12호로 시작해서 바닥 안 찍히면 올려볼게요. 그리고 대천항은 처음인데 배가 엄청 큽니다. 선실은 여긴데 이동 시간이 짧아가지고 굳이 눕진 않을게요. 이렇게 보면은 크기가 비교가 안 되는데 요줄이랑 놓고 보면 굉장히 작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요 비싼 거는 잠깐 넣어두고 얘로 한번 시작해볼게요. 수랑! 포인트로 향하는 길인데 친구가 테이핑 해준다 그래서 제 손을 보호해봅니다. 출항을 너무 많이 했더니 손목도 안 좋고 손가락도 안 좋고 성한 데가 없어요. 네일 아트 다 벗겨지고 낚시가 보통 일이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낚시TV 헬다람의 헬다람입니다. <laughs> 닦으시는 게 왜 제 것도 <laughs> 최고네요.
어디죠, 렌즈가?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자기가 응원하는 사람 화이팅 한번 외쳐주세요. 자기가 누구를
저는 드랙을 진짜 꽉 잠그고 하는 편인데 레드식스님은
하게 당기면 절대 안 풀리고요. 강하게 딱딱 쳐야지 이렇게 나갑니다.
거의 다 잠가 놓으시는 거네요?
네, 대부분 제가 뭐 드랙 많이 풀고 킹한 줄 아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굉장히 강하고.
아, 여러분 여기가 선상 맛집이라고 하더라고요. <gasps> 대박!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와, 여러분 두 번째 간식이 나왔습니다. 대박 대박. 아, 안 그래도 진짜 덥고 힘들었는데 아직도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고생하고 있습니다. 어떤 색을 좀 써볼까요? 좀 폭발적인 반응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아유, 동산 좀 재미.
그래서 좀 왜 이렇게 안 끊어지지 줄이? 야!
헬다람님 친구분 좀 비슷하게 잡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여기 1년에 낚시 딱 한 번 하는 제 친구 있거든요? 혼자 계속 잡고 있어요. 뭘로 잡는지 보고 좀 따라 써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제가 준 거 아니에요? 이거 악토 77 쓰고 있군요. 와! 저도 이걸로 바꿔서 한번 해볼게요. 아, 깔짝깔짝 하다가 오!
대박이 납니다.
왔다라!
과연 이게 애기 탓인가?
언니 기다려! 저희가 같은 애기로 잡았거든요. 짠! 그리고 이 배 쭈꾸럼틀이 너무 신기하게 생겼어요. 뭔가 최첨단 느낌? 여기다가 쏙 하면은 바로 쭈꾸미가 안으로 들어갑니다. 왔다라. 쭈꾸미. 왔다! 와, 진짜 깊은 수심에서 올렸습니다. 쭈꾸미. 똑같은 애기 내릴게요. 가라! 왔다! 진짜 깊어. 아, 여러분 이렇게 깊은 데서 올라올 때는 팔이 아픕니다. 짠! 들어가라. 욥! 얍! 유! 잡았습니다. 왔다! 야! 쭈꾸미! 짠! 위에서 맛있는 냄새가 막 나는 거예요. 대박! 와, 진짜 미쳤다. 와, 여기 진짜 맛집이네요. 여러분 배에서 삼겹살 주는데 처음 봅니다. 잘 먹겠습니다. 진짜 대박이다. 와, 진짜 맛있습니다. 깻잎을 이렇게 싸가지고. 지금 밥 먹을 때가 아니네. 여러분 저희 지금 밥 먹고 있다가 포인트 이동했는데 쭈꾸미가 막 나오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가야 됩니다. 밥은 조금 이따 먹으면 돼요. 꽁돌 10호로 변경했고요. 누나네. 오, 누나네, 누나다, 누나다, 누나다. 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야, 바로 왔습니다. 집중, 집중. 느낌이 좋습니다. 왔다라! 오, 무거워. 와, 쭈꾸미. 와, 누나, 누나. 지금 이 애기에도 잘 붙고 있어요. 왔다라! 잘 나옵니다. 왔어! 왔다, 볼. <laughs> 아, 떨어졌어요. 왔다라! 오, 더블 히트! 나이스! 뭐예요?
감사합니다. 서비스 왜 이래요? 짠! 여러분, 여기 선장님 남는 게 없을 것 같아요. 커피가 또 나왔습니다. 똑같이 고추장 가볼게요. 아, 너무 좋다. 여기 이렇게 커피 마시면서. 아, 왔다! 나이스! 왔다! 왔다! 아, 어깨 아파. 쭈꾸미. 왔다! 쭈꾸미. 어?
야, 뭐라 했지 아냐?
김치가 같이 나왔어요. <laughs> 혼자 눈알. 이 저 킬베이트라고 고추장 에기 쓰고 있어요. 주문이다.
누가요 하나?
왔다!
야, 옥천아, 이걸로 니가 계속 잡고 있어.
짜잔! 여기 애기 한번 보여주세요.
애기가 좋아.
<laughs> 아이고, 잘하시네요, 조사님. 광고도 잘하시네요. <laughs> 왔다! 왔습니다.
내리지 마, 내리지 마, 내리지 마, 내리지.
제가 마지막으로 가지고 있었던 고추장 에기를 방금 날렸습니다. 그래서 비슷하게 생긴 얼룩무늬가 들어가 있는 고추장 에기로 다시 해볼게요.
왔다라.
조사님이랑 같이 이 에기로 바꿨는데 둘이 동시에 히트했습니다. 왔다람! 아유, 아유, 저리 가세요! 어, 갑자기 쌍거리.
똑같은 것 같아. 수박 해도 괜찮아.
아, 야, 3년 데리고 다니까 좋아해졌어.
그래. 왔다라.
방금 옆 조사님께서 수박으로 바꾸시자마자 잡아서 저도 수박으로 한번 가볼게요.
잡았어요.
어때요?
왔다라. 왔다.
오!
왔다. 생각보다 잘 나오는데? 영 어디다? 갑이다.
방금 애기 같이 바꿨는데 또 더블 히트했습니다. 짠! 가비는 너무 작아서 놔줄게요. 지금 시간 3시 반이고요. 선장님이 집에 가실 생각이 없습니다. 뒤에서는 또 뭘 주시려고 먹을 거를 막 준비하고 계시는데 아무래도 사육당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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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오세요.
여러분, 이 배는 미쳤어요. 여기 또 뭔가 차려지고 있습니다. 상상 초월. 사무장님 선비 안 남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장사하다가 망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여러분은 이게 익숙한가요?
아, 기본이죠. 저희 대박이라뇨. 기본이죠. 이런 거 안 나오면 서운하죠.
감사합니다. 먹고 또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따란! 예! 우리 하나 싹 걸려놨습니다.
나이스.
전갱입니다. 여러분, 이거 지금 반응 미쳤습니다. 요 타작 70 에기에 쭈꾸미 막 미친듯이 나오고 있어요. 제가 이제 영상 마무리하려고 카메라를 껐는데 너무 잘 나와가지고 수장을 다 소진해서 전갱이 컬러의 타작 70으로 잡고 있습니다. 쌍거리! 놔줄게요. 얘는 미안하다. 왔다블?
맞다블.
<laughs> 왔다블! <laughs>
조용한 채널 있다고. 잘 넣어서 이렇게.
다리 하나에 걸려도 나오쭈. 왔다! 집에 가고 싶은데 계속 나와요. 기절할 것 같아요. 왔다라! 쌍거리다! 아, 천사 같은 레드불님께서 쭈꾸미를 나눔해 주신다고 합니다. 낚시 한 10년 정도 하면 쭈꾸미가 별로 가치 있다고 생각하지 않으신가요?
그게 아니라 오늘 같이 온 일행분이 1년에 쭈꾸미 낚시 한 번 오신다고 했잖아요.
네.
한 번 오시는 거 많이 챙겨 가시라고 나눠드리는 겁니다.
아, 정말 자비로우신 분입니다. 여러분, 저희 레드식스 TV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려요. <laughs>
헬다람님 채널에서 시끄럽다고 악플 다시는 분들 제 채널로 다 오세요. 제 채널 아주 조용한 영상 많이 있습니다.
5시 넘어서 입항하고 있습니다. 오늘 팀 루피님들 덕분에 진짜 즐겁게 쭈꾸미 낚시하고 돌아갑니다. 얼굴이 만신창이네요. 하나, 둘, 셋, 안녕.
고생하셨어요. 자, 하나, 둘, 셋, 안녕.
하나, 둘, 안녕. 아, 여러분, 제가 항상 출조할 때 에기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총 3박스 정도를 가져가는데요. 좀 다니다 보니까 작은 에기들의 반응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올해 트렌드는 좀 작은 에기구나 싶어가지고 이번 출조에는 타작 70, 제일 작은 에기들로 가져갈 건데, 지난번에 우리 문어 때 구독자 이벤트로 진행했었던 킬베이트 제품들입니다. 이번에도 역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할 건데, 문어할 때는 이렇게 생긴 큰 에기나 이렇게 생긴 큰 왕눈이를 주로 사용했다면 쭈꾸미 낚시 때는 좀 상대적으로 이렇게 작은 에기들이 반응이 좋다고 합니다. 근데 지난번에 구독자 이벤트 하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게 대체 타작 에기랑 악토 에기랑 무슨 차이가 있냐, 단순히 70mm와 77mm를 떠나서 모양 자체의 차이가 좀 있습니다. 타작 에기는 보시면 번쩍번쩍한 레이저 색상의 에기들이 많아요. 그리고 킬베이트가 쏘가리 채비를 만들던 회사여서 디테일이 상당히 좋은데 특히 이 일본산 바늘이라고 하는 날카로운 바늘이랑 번쩍번쩍한 디자인이 진짜 예쁩니다. 타작 에기와 악토 에기의 제일 큰 차이는 이 재질인데요. 아까 타작 에기는 맨들맨들한 레이저 재질이었다면 그날의 상황에 따라 이렇게 내추럴한 느낌의 에기가 더 반응이 좋을 때가 있거든요. 악토 에기 중에 이 제품은 진짜 자연스럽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케이무라 코팅이 들어가 있어서 어필력이 좋을 것 같고 특히 올해의 컬러는 약간 이런 자연스러운 전갱이 컬러인 것 같아요. 노즐이랑 비교했을 때는 크기가 이 정도 느낌으로 작아요. 이렇게 작은 사이즈들은 만만한지 반응이 훨씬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 차곡차곡 담아갈게요. 이번엔 태클 박스를 전부 킬베이트 에기로 세팅해봤는데요. 이대로 들고 가서 한번 사용해볼게요. 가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종일 사용했던 에기는 문어낚싯대 이벤트로 진행했었던 킬베이트 제품인데요. 킬베이트 제품은 보여드렸었던 것처럼 악토와 타작 에기로 나뉩니다. 제가 이번 출조에서 제일 반응이 좋았던 것은 타작 70 중에 전갱이 컬러였고요. 영상 초반에서 친구와 제가 사용했던 것은 악토 77의 고추장 에기였습니다. 이번에 구독자 이벤트용으로는 타작 70 에기를 10개씩 총 5분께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생산이 오래 걸리고 재고 자체가 별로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혹시나 필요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참고하셔서 구입해서 사용하시길 바라고요. 구독자 이벤트 참여 방법 또한 고정 댓글에 자세하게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댓글로 추첨하기 때문에 꼭 작성해주셔야 됩니다. 그럼 킬베이트 에기로 모두 많이 많이 잡으세요. 안녕!